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야, 내가 저 사람보다 훨씬 난데 장로님 따블이 돼야 되는데 난 장로님도 안 됐어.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게 이제 그게 이제 그 저기야, 탕자의 비유 나오는 그, 그 형, 큰형, 형, 형님. 아, 난 지금까지 이렇게 집까지 저기 했는데 이게 내 지분이 이게 뭐야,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런 사람은요, 평생 불행해. 그 어떤 사람이 행복할까요? 그게 없는 사람이 행복한 거야. 어, 그래서 그걸 찾지 말라는 거야. 네 지분은 없다고. 그게 성경이요. 근데 내가, 내가 노력을 해. 내가 수행을 해. 응? 내가 많이 배워. 노력해. 그러면 내 지분이 생기는 거야. 제대로 되면은 내 지분이 없어지는데, 인격이 성숙이 되면. 그래서 금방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지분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다 다툼이 나는 거야. 그런데 본인은 몰라. 지가 똑똑해서 그런 줄 알아. <laughs> 예? 이해가 쉽죠? 어. 그게 뭐냐 그러면 요새 무슨 뭐 세수 본다 그러는데 내가 지분이 어떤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그리고 그게 나도 이게 보여. <laughs> 왜? 단어 쓰는 게 보이고 언어에 행동하는 게 그대로 보여. 그건 못 속여요. 다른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얘기만 안 할 뿐이야. 맞죠? 어, 그게 불행한 사람이야. 그 사람은 절대로 천국을 소유할 수 없어. 그걸 확실히 알아야 돼요. 그러면 장로님은 지분이 없겠네. 저는 없어. 제가 아주 소문났어. 뭐 처갓집이 뭐 대단한 뭐 유지고 그래가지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 저는 이 금전에 대한 거는요, 어? 일생에 한 번도 그렇게 생각 안 해본 적이 없어. 어떻게? 이 사람이 쓰는 게 낫겠구나. 그렇게 해서 그렇게 사는 사람이야. 그래서 없어. 그런데 또 그렇게 또 그냥 잘 살게 돼. 아, 왜 이걸 내가 써? 그걸 제가 어디서 배웠다고요? 여기, 여기 계시네. 이 약사님. 기동약사에서 배웠어요. 놀라웠어. 왜 우리가 거기다 가지고 그런 일을 해야 되냐고. 응? 그래서 뭐냐? 누가 써야 될까? 사자 붙은 사람이 써야 돼. 판사, 목사, 의사, 이런 분들이 써야 돼. 그런 훌륭한 분들이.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사자, 뭐 일사자, 선비사자, 스승사자, 차를 많이 연구한 사람이야. 도지사 그럼 뭐야? 무슨 사자야? 일사자를 써요. 어, 일을 맡긴 사람을 도지사인데 이 멍청이들이 모르는 거야.
그냥 선비사자가 있어요. 이런 사. 어떤 사야? 거기서 좀 나은 사람한테 지금을 주는 거야. 사자 붙여. 스승사자를 줬어. 스승사자는 뭐냐? 뭔지 아세요? 스승사사 붙이는 사람이 있어. 의사도 거기다 붙여. 약사도 그런 거 붙여. 목사도 그런 걸 붙여. 어떤 사람한테 붙이는지 아세요? 그렇게 사는 사람. 이웃을 내 몸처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을 그 사자를 붙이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뜻이요. 쉽죠? 그게, 어, 그래, 나는 안 하는 살면서 그렇게 그냥 이래라 저래라 그러네. 그런 사람들이. 안 되지. 내가 녹용 이렇게 맛있게 먹고 좋고 그러면, 야, 이 사람도 줘야지 이래야 되는데 나는 안 먹고 나는 그렇게 안 하고 그 괴로웠지. 나는 마이신도 안 먹고 호르몬제도 안 쓰기 싫으면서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야 되나. 무감각한 사람은 잘 몰라요. 또 아는 게 그거인 사람은 또 그냥 그렇게 살겠지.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뭐 먹어본 적이 없어. 감기약 옛날에 치다 보면 있잖아, 우리. 응? 약사님도 너무 잘 알죠. 아, 전부 마이신 넣는 거 이걸 왜 넣나? 그래가지고 이제 마이신 호르몬제 많이 써서 국민 건강 버린다고 나온 것이 이제 의약분업이야. 어? 못, 많이 쓰면 안 되겠다. 어, 맞는 얘기지. 그런데 나중에 뒤에 통계를 나보니까 몇 년 뒤에 보니까 일곱 배를 더 쓴대. 아, 그건 내 얘기가 아니라 나왔어, 그냥. 어. 그게 어떻게 된 거야? 그런데 <laughs> 본질은 없어지고. 그래서 저한테 이제 연락이 많이 온단 말이에요. 안타까운 일이 많지. 그래서 아유, 지금 뭐 회사도 뭐 생약관리 회사가 다 없어져서 그냥 뭐, 아, 얘기하기도 힘들어. 미안해. 그러면 전부 다 그러지. 아유, 약사님 그렇게 먹는 거를 이렇게 좀 주셔야지. 그렇게 얘기를 하지. 뭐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 아유, 약사님 먹는 걸 좀 주셔야지. 이렇게 얘기하지. 뭐 병, 이런 얘기는 안 해요. 그러면 성경에서 나와 있는 그 진리가 뭐냐 그러면 찾으라는 거야. 끝까지. 너 괴롭지. 예. 그럼 왜 그 괴로움이 어디서 왔는데 끝까지 찾으려는데 다른 걸 찾죠. 주여 괴롭지 않게 주시옵소서. 괴로움이 떠나가게 주시옵소서. 저 사마귀를 없애 주시옵소서. 이거야 세 가지. 응? 그렇잖아. 안 없어져. 더 큰 게 와. 근데 사마귀 사탄을 마시기 싫으면 빛이 되면은, 빛이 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빛이 되면은, 어? 내가 이제 그 성령을 받았다 그래야. 그렇게 되면 그냥 자동 없어져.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죽는 거야. 해봐 한번. 에? 그거 어떻게 돼? 그걸 알면은 너무 신비합니다. 이게 우리가 영물이라서, 어? <laughs> 이제 이제 가을이 지나가면은 우리 이제 가까운 분들, 아, 이런 분들은 누가 보더라도 거기서도 그래요. 교회에서 우리 성경에서도 참 성령이 충만하고 훌륭한 사람을 뽑아서 보내잖아? 똑같아. 이제 여기도 이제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 가지고 누가 가지고 뭐 옛날에 뭐 이름 있는 신용은사 행하는 분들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나 여러 가지고 지저분할 것 같아? 그럼 되겠어요? 이게 일 번인데? 그럼 어떤 데서 역사가 일어나느냐? 참 역사는. 그런 분들 통해서 나타나는 게 참 역사예요. 참 신유고 뭐 이상한 짓거리에서 하는 거 아니라. 그게 뭐냐고 하면 일 번이 말씀이에요. 아, 이분 한마디 하는 것도 또 이렇게 하는 것도 상대편이 정말로 그 은혜를 어? 그대로 어? 받아서 회복이 되겠구나. 이런 분들만 이제 우리 여기 평 삼십 년, 이제 좀 있으면 사십 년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걸 만든다니까. 우리가 옛날 한국 약사 동의학 연구회 이렇게 만들었듯이, 예, 그것도 이렇게 할 거예요. 전체가 보증하는 거야. 그 거의 뭐 몇 분은 안 되겠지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우리 관계를 얘기해서 그걸 다른 데 보면 그랬었잖아요. 누가 나의 부모고 누가 나의 형제뇨. 요거도 있잖아. 그리고 그 사람들이 아들입니다. 어머니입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렇게 평생 어머니를 그 모셨다고 이렇게 배웠어. 요한이, 그 사도 요한이. 그건 잘 모르겠는데 나는 거꾸로 모셨다고 보는 사람이야. 왜? 하나인 거예요. 하나라는 거예요. 나, 너, 네가 다 하나다. 응? 그걸 가르쳐 주려고 그런 거예요. 응? 그렇잖아. 응. 그래서 아까 그런 것도 뭐냐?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좋아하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가깝고 그러는데 무엇 때문에 이렇게 싫어지는구나. 이걸 냉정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고민거리가 생기면 끝까지 찾고 구하고 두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엉뚱한 걸 찾아. 내가 미움이 어떻게 오는가. 그래서 옛날에 이제 자주 제가 했던, 했던 얘기로 예를 들어서 여기 시체가 있잖아. 교통사고. 아유, 안 보면 오래 가요. 맥혀. 끝까지 봐야 돼. 아, 죽으면 그냥 저게 시체로구나. 근데 사람은 내가 싫은 건 안 보려고 그래. 응. 무서워서 못 봐. 그럼 왜 그럴까? 이거 들어가야 된다 그거야. 왜 어디서 무서움이 오는가? 관계 때문에 오는 거야. 모든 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지 뭐냐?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뭐예요, 일 번이? 뭐예요?
응? 물고기 육체, 새 육체, 짐승의 육체, 사람의 육체 이렇게 나오잖아. 그게 무슨 육체라고 그런 말이 나와. 너무나 희한하잖아. 거기다 또 다른 데를 딱 연결해. 성령을 어디다 부어, 부어주셔요? 개 육체에다 부어주시나? 사람의 육체야. 아, 그러면 사람을 알 수가 있어야지. 딱 보니까 창세기 오 장 이 절에 나와. 복, 복을 주시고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 이 사람은 복이 없구나. 성령을 받을 수 없는 자요. 아주 쉬워. 그렇게 잘 나와 있어. 어, 보시라니까. 그래 나는 고민을 하게 돼, 안 돼. 정말로 내가 사람의 육체인가, 짐승의 육체인가, 새의 육체. 이게 새의 육체가 뭐냐, 물고기 육체가 뭐냐. 그러니까 봐야지 내가 이, 이, 물고기, 새, 응? 짐승. 내가 사, 그럼 사람이 뭐냐. 그렇잖아요. 응. 그래서 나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래도 자질이라도 있어. 수백 날을 샜기 때문에. 그런데 참을 그렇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게 걱정이 안 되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다른 거는 모르는데. 나를 위해서 뭐 십자가에 달렸다는데 그게 그냥 믿습니다. 그러고 될 일이에요, 그게? 아니, 이게 될 일이냐고. 아니, 이 사람이 나 때문에 말이야, 응? 나 부도나게 생겼는데 돈 오천만 원, 일억만 줘도 말이야, 나를 세면서 말이야, 고마워서 눈물을 흘릴 텐데. 근데 뭐 그냥 눈물 돌리고 막 그러더라, 그거요. 이거 다 가짜로구나, 이거. 정말로. 지 기분에, 지 감정에, 지가 어려울 때. 그래서 눈물의 종류도 또 알고. 억울해서 흘리는 눈물, 고마워서 흘리는 눈물도 지 감정에 북받쳐서 서러워서 흘리는 눈물도 많아. 그런데 극히 어려운 눈물이 있어요. 그게 뭐냐. 아파서 흘리는 눈물은 내가 못 봤어. 응? 아픈 사람한테 물어봐. 아파서 눈물을 흘렸나? 아니요. 서러워서 흘리는 눈물이요. 응? 그런 것들을 하자 십자가의 고통이라든지 정신 이런 걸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정말로 눈물 나온 눈물이 나오면 모든 게 회복되더라. 끝이야. 끝나. 깊은 데서 나오는 눈물이 흘러. 그러면 눈물은 어디서 나온가 또 연구를 한 거야 또. 냉과 습이, 냉과 열이 만날 때 물이 생기는 거야. 거기 기본적인 습이 있어야 돼. 그걸 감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누가 얘기를 하면 왜 누가 뭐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얼마나 했어? 응? 벌개 같은 성령이야 뭐 기도를 그러는 데가 그래 그럴까? 감정을 타고 오는 거야.
어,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아, 이게 그렇구나. 그러면은 평정이 와. 이 사람, 아, 내가 맞아. 이 사람 미워하는 게 내 기대치가 있었던 거야. 그게 깨질 때 그런 거. 금방 처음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관계. 제일, 그, 우리가 돈의 종이 돼. 이 사람이 돈이 많다 그러면 늘리게 돼 있어요. 어? 어, 자기가 그렇게 살면 또 그, 그걸로 다 사, 사는 사람은 그걸 또 좋아해. 지식도 그러고, 종교도 그러고, 저기 무슨 권력도 그러고, 어? 예를 들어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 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 그러면 너무나 그런 걸 또 좋아하는 좀 모자란 사람도 많이 있거든. 어? 그걸 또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가지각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나타날 때는 나의 지금 본질, 내가 왜 이 사람을 이렇게 지금 그런 게 없다 그러면요, 미워하고 자식할 게 없는 거예요. 자기한테 속은 거야. 어, 내가 어떤 이렇게 기대감을 가지고 내가 뭐를 관계를 했는데, 저는 어떤 때 이렇게 보다가 들어와도 전혀 그런 게 좀, 내가 저 어떤 때 민망할 때, 우린 단련이 돼가지고 모르지만, 들으면 아유 오셨어요 뭐야 그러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 그냥 항상 뭐 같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없어. 처음에 저런 사람은 오해도 많이 받지. 지금이야 이제 하도 뭐 몇십 년 지나니까 오해도 안 하고 뭐 장인어른까지도 오해 안 하지만. <laughs> 네? 그래서 사람이 예의라는 게 있죠. 그 예의도 보통 이게 우리가 일반 이런 우리가 시간 지키고 이거 뭐 하는 그 기본적인 그런 예의가 있고, 나를 아주 예의 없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그래, 주위에서. 그게 뭔지 아셔? 아, 그렇게 저기로면 그렇게 그 좀 잘 이렇게 모셔야지, 좀 그런 얘기를 들어 많이. 옛날 가까웠던 사람이 많이 있으니까 못 오는 거야, 내가 그 사람을. 그런데 주위에서는 그런 걸 요구해. 그래서 나는 우리 어머니도 나 일 가까운 사람도 그렇게 모신 사람이 없어요. 왜? 내가 못 오는 거라니까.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그래. 하다못해 우리 권사님들도 쭉 올라가 옛날에 아천을 이렇게 보면, 아이 전 장로님이 그냥 남의 손 잡고 가지 말라고 그랬어. 죽을 때까지는 그냥 내 힘으로 살으라고 그랬어. 막 그던 그냥 뭐 그, 그 혼이 보여. 그거 못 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떻게 나를 생각할까 봐 그게 못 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잘못 봤으면 그럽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거예요. 그렇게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그렇죠? 자꾸 이러니까 아, 알잖아. 뭐 양쪽 뭐 우리 누구는 우편에 좌편에 그러니까 친구가 되는 거예요.
자녀를 잘못하면 못 오게 돼요. 부모를 못 오게 되고, 목사님을 못 오게 되고, 옆에서는 뭐라 그래요? 다 돕는 것 같이 얘기하잖아. 그게 모독이야. 즐겁게 재밌게 놀고 먹고 뭐 하시고 이거 이상은 없는 거예요. 응? 잘 보셔봐. <laughs> 근데 그걸 모르고 옆에서 가지고 부추겨. 대통령을 어떻게 모십니까? 대통령이 국민을 모셔야지. 능력인데 섬기는 게. 철학이 없고 그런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대통령을 무슨 내가 대통령을 어떻게 모셔? 그래 안 그래? 응.